장사가 잘 되는 가게는 경기가 어려워도 손님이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왜 우리 가게는 손님이 없을까요? 장사가 안 되는 이유는 맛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우리 가게를 몰라서입니다. 손님이 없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게의 본질이 약하거나 마케팅을 하지 않았거나 이 둘뿐입니다. 특히 마케팅이 부족한 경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해지고 믿을 만한 마케팅 회사를 찾기조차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해본 적 있으십니까? 제가 가진 장사 노하우를 전자책에 모두 담았습니다. 받아보실 분은 위에 전화번호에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또 스마트 플레이스를 원격으로 무료 점검도 해드리고 있으니 편한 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전자책이든 점검이든 둘 다 무료인 만큼 구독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지금 시중에 많이 퍼져 있는 마케팅 회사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잘못된 마케팅이 많고 불합리한 비용이 많습니다. 첫 번째, 리워드만 활용한 단순한 저장 방식과 순위 상승 트래픽, 요즘 네이버 로직과 에이아이 브리핑 등으로 사실 거의 생존하지 못하는 실정이긴 합니다. 보통 하루에도 몇 번씩 스마트 플레이스 톡톡으로 사장님들을 귀찮게 하는 업체들의 방식입니다. 뭐 토스나 카카오 등의 대기업 리워드를 사-, 사용한다 해놓고 사십 원, 뭐 오십오 원 저장하기 금액으로 낮춰서 광고하지만 마케팅 회사도 먹고 남겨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불법 트래픽으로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플레이스가 엉망이 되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순위 상승을 위해 트래픽 업체의 비용만 지불한 후 순위 상승하기만을 몇 달씩 기다리는 경우 첫 달은 팔십이, 육십이 잘 올라가다가 언젠가부터 네이버 로직이 바뀌었다는 핑계를 대면서 기다려달라고만 합니다. 자, 둘째, 마케팅의 본질을 잊은 채 블로그 체험단 선정하는 데만 돈을 지불하고 다른 마케팅은 하지 않고 장사가 잘 되기를 기다립니다. 세 번째, 스마트 플레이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별도로 홈페이지를 제작하는 데 돈을 쓰고 나머지 관리를 소홀히 하는 업체에 의뢰하고 기다리는 경우입니다. 이런 방식은 모두 비용 대비 효율이 낮고 장기적인 고객 유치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저희에게 의뢰하신 분들의 대부분의 사연이 앞선 내용입니다. 한두 가지가 마케팅이 전부인 줄 알고 마케팅은 다 소용없다 생각하게 되고 장사 일, 이 년 하고 접을 게 아니기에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고 다른 마케팅 업체를 찾아 연락 오시는 겁니다. 바람직한 마케팅의 핵심은 가게의 본질과 마케팅의 목적을 동시에 고려하는 것입니다. 우선 장사가 잘 되려면 내 가게의 손익분기점과 손익계산을 잘 알아야 합니다. 내가 마케팅을 해서 들어온 비용에 대비 얻을 수 있는 수익 금액을 따져봐야 얼마 정도의 마케팅 비용이 적합한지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백만 원의 마케팅을 지불했다면 순이익이 발생하려면 재료비와 인건비가 더 들어가는 것까지 포함을 해야 하니 최소한의 얼마의 매출 상승이 있어야 하는지 계산은 해봐야 합니다. 예전에 손익 계산에 대한 영상 링크도 올려줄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케팅 회사라면 처음부터 끝까지 내 편에서 책임지고 맡아줄 전문가여야만 합니다. 혼자서는 어렵겠다고 판단해서 마케팅 전문 회사에게 업무를 맡긴 것이니까요. 제가 마케팅 상담하다 보면 다른 업체에 맡겼다가 중간에 해지하고 상담 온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왜 그렇게 됐는지 물어보면 간단합니다. 맡기는 사장님들은 유튜브나 네이버를 통해 글빨도 좋고 말빨도 좋으니 좋은 결과를 기대하고 맡기는데, 마케팅 회사는 대충 해주는 것도 없고 위에 잘못된 예시처럼 리워드에 한 달에 칠천 건, 만 건 이상 저장하기만 하고 아니면 홈페이지만 따로 만들고 다른 마케팅 활동은 거의 없어 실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셨습니다. 마케팅 업무라는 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 제대로 진행하지 않으면 시너지 효과를 만들기 어렵거든요. 정말 신경 써서 진행해야 됩니다. 신규 손님을 최대한 받아주겠다는 말에 맡겼는데 소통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고객이 묻는 것에 확실하게 대답을 못 해주는 전문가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마케팅 업무를 맡길 때에는 어떤 식으로 업무를 진행하는지 구체적으로 물어보시고 내 가게에서 어떤 식으로 적용하고 진행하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저희는 마케팅 업무를 진행할 때 빠뜨리는 게 없는지 진행 사항을 하나하나 시트에 기록하고 어느 하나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를 착수하는 동시에 이 가게의 상황, 컨디션에 맞게 각자 다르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모든 가게가 같은 마케팅을 적용하면 안 되거든요. 바람직한 마케팅 방법은 이렇습니다. 우선 가게의 컨디션을 점검하고 리뷰 천 개 미만인지 천 개 이상인지를 구분해서 다르게 전략을 짜줘야 합니다. 마케팅은 구매 전환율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네이버 광고의 진행 여부와 순서를 다르게 설정해야 됩니다. 천 개 미만에는 블로그 체험단을 통해 리뷰를 최대한 많이 쌓는 것이 우선입니다. 둘째, 우리 가게의 최대한 키워드 매칭을 위해 스마트 블로그와 데이터 마이닝을 활용해 스마트 플레이스 에스이오 최적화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라도 빠진 게 없이 체크할 리스트를 만들어 차근차근 세팅해 나가야 합니다. 셋째, 네이버 광고는 무조건 진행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네이버를 빼놓고 마케팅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기도 하고요. 저렴하고 효율 좋은 소상공인 광고 같은 경우는 다섯 개 동만 인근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 개, 삼십 개 설정해 놓는 것이 좋고요. 플레이스 광고 같은 경우 리뷰 수를 보면서 플레이스 광고의 금액을 적당하게 세팅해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인스타 릴스, 이것도 무조건 진행을 해야 됩니다. 예전 장사하면서 전단지 광고만 한 게 없었습니다. 현대판 전단지 광고가 릴스인 것입니다. 일 일 삼천 원이면 삼백 명, 오백 명의 팝업으로 뿌려지게 됩니다.
개수를 늘려가면서 한 달, 몇 개월 후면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저의 가게의 현대판 전단지를 못 본 사람이 없을 정도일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구글 광고입니다. 백 명의 사장님들이 광고를 하면 네이버는 백 명이 하지만 구글은 열 명도 하지 않습니다. 아이폰 사용자의 증가와 크롬 기반의 구글 세팅이 많아지기 때문에 구글은 모바일 점유율의 경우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정도인데 광고주의 입장에서는 경쟁이 덜한 구글을 놓쳐서는 안 될 고효율 광고입니다. 여섯 번째, 블로그 체험단은 리뷰노트라는 무료 사이트에 충분히 지수 높은 블로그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리뷰 개수를 보면 많이 선정할지 아니면 적당히 선정할지 조절하면 되십니다. 일곱 번째, 그리고 유튜브 광고입니다. 뭐 말할 것도 없이 당연한 거죠. 모바일 사용 시간의 압도적인 일 등 플랫폼이니까요. 자, 여덟 번째, 스마트 플레이스 리뷰 댓글에도 키워드 작업하고 여러 키워드를 매칭시키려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바람직한 마케팅에도 본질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첫째, 장사하면서 마케팅까지 다 하기 힘든다는 것. 둘째, 공부를 열심히 해서 마케팅을 하는데 내가 하고 있는 방향이 맞는지 점검받을 데가 없다는 것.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이 한계를 극복하고 싶은 분, 무료 점검 받아보실 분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이외에도 많은 마케팅이 있습니다만 이 위에 있는 것만 충실히 하셔도 신규 손님 없다는 걱정은 안 하시게 되실 겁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죠. 꾸준히 마케팅 공부하고 트렌드도 더 알아가야 대응할 수 있기에 배움을 뒤로 하지 않아야 합니다. 장사 참 어렵습니다. 스마트 플레이스를 원격으로 무료 점검해드리고 있으니 편한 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전자책도 꼭 받아가세요. 여러분들이 궁금할 수 있는 점을 문의 주시면 여러분의 가게에 매우 유사한 가게 사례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할지 감이 오시게 될 겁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오래 가려면 같이 가라는 말처럼 잘 이끌어줄 수 있는 마케팅 회사가 좋은 마케팅 회사입니다. 제 영상으로 손님이 끊이지 않는 가게를 만드는데 꼭 힘을 보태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케팅 여정을 응원합니다.